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시편 106편 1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큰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쉽게 하나님을 떠나고 또 하나님에 대해 믿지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그 마음이 결국 커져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으로 나타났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어느새 주님이 하신 일들을 잊어버리고 광야에서 욕심을 내고 하나님 우리 다 죽게 만들 생각입니까? 이렇게 하면서 또 어떨 때는 내가 고기가 너무 먹고 싶은데 우리는 광야에서 이 만나 이거 보잘것없는 거 먹다 죽겠구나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엄청나게 많이 원망하는 것들, 그리고 모세를 질투하고 모세만 하나님의 말씀 들었냐, 우리도 하나님 말씀 듣지 않냐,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대적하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뭐냐? 하나님은 이 녀석들 심판해야 되겠다. 23절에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멸망시키겠다고 선언하셨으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모세야, 내가 너랑 다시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때 주님께서 택하신 모세가 감히 주님 앞에 나아가 그 갈라진 틈에 서서 파멸의 분노를 거두어 들이시게 하였습니다. 이 모세를 향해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했던 자들을 그냥 정말 다 죽게 된 상황이었는데 모세가 사람들과 그 하나님 사이에 자기가 엎드려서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의 명성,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저희들 살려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그 대가가 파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기도, 모세의 하나님 앞에 엎드림을 통해 하나님께서 분노를 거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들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계속 오랫동안 기억하지 못하고 또 시간이 지나니까 또 분노하고 또 하나님을 향해 또 원망하고 또 불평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비느하스 또 사건도 나오게 되죠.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과 짝하고 죽은 자에게 바친 제사 음식을 먹었고 음행을 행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이스라엘 안에 저주와 어떤 질병이 돌게 됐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상황 가운데 비느하스가 들어가서 그 음행하는 자들을 완전히 창으로 꿰뚫어서 죽게 만들었고, 그때 하나님의 진노가 그쳤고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의 이 행위를 의로운 일이다. 그래서 31절에 이 일은 대대로 길이 길이 비느하스의 의로 인정되었습니다. 이게 의롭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너무 쉽게 하나님을 잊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을 잊으면 그 자리에 반드시 여러분 우상이 들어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놓쳐버리면 반드시 우상숭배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돼요. 그 우상은 너무 다양하니까 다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어떠한 우상이 그 자리에 들어오게 돼요. 가장 강력한 우상은 나라는 우상이고, 나라는 우상이 나의 성공, 나의 번영, 나의 행복, 나의 기쁨, 나의 즐거움, 어쨌든 주님과의 가장 중요한 관계성, 하나님이 우선 되십니다. 예수님 우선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가장 중요합니다라는 이 우선순위 잃어버리면 그 자리에 나 우상이 들어가서 나 우상을 위해 살게 되거든요. 그런 우상숭배의 깊은 죄악에 빠져들었어요. 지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던 이스라엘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없으면 광야에서 조금도 살지 못하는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나 우상으로 대체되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떠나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때마다 정말 멸망과 그 파멸이 기다리고 있는 그때마다 모세나 또 비느하스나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도와달라고 회개하는 모습들이 있었고, 하나님 그것을 보며 살리셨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신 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님이죠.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 십자가에 못 박혀, 땅과 하늘에서 그 사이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또 기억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 나라는 우상으로 대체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깊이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 스스로의 어떤 관계성을 깊이 생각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하며, 또 오늘도 즐겁게 잘 출근하시고 저도 즐겁게 잘 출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